중국은 고관세 위협에 대응하고자 재정적 자유를 높이고 국채 발행 한도를 높였습니다. 중국은 국가 신용 등급이 떨어질 것을 우려합니다. 때문에 그럼 국가 채무로 여겨지지 않는 국채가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특별 국채를 생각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누군가 이거 경기 부양을 위해서 은행을 통해 자금 조달한 거 아냐 했을 때 중국은 아니, 이건 나라 빚이 아니라 우리가 돈을 따로 마련해서 중국의 다양한 시설들을 세우기 위한 기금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더욱 신기한 사실이 있습니다. 중국 국채의 75%를 중국 국유은행들이 삽니다. 보통은 국내 기관 투자자와 일반 개인, 그리고 은행, 외국 투자자들이 국채를 사지만 중국은 국가가 통제하는 중국은행에서 국채를 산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국채를 샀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자도 낮습니다. 이 말은 중국의 국채는 이자가 낮기에 별로 매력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실제로 외국인이 중국 국채를 사는 비율은 4에서 5%밖에 안 됩니다. 참고로 한국의 외국인 보유 비중은 20% 이상입니다. 정리해보면 국채의 75%는 국가가 소유하는 은행이, 4%는 외국인이, 그럼 나머지 21%는 누가 구매할까요? 바로 중국 국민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중국의 내부 소화형 국채 구조의 장단점과 한국이 깨달아야 할 교훈을 짚어보겠습니다. 이상 금발보다 백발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